춘천시와 도시공사가 도심 공공주차장의 주차난 해소를 위해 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합니다. 주차 징수 요원 대신 무인화로 전환하고 시청 노상 주차장도 늘립니다. 김문영 기자입니다.
차량 팔십여 대가 주차하던 춘천 새명동 주차장 자리입니다. 행정복지센터와 도서관 등을 갖춘 복합문화건물 공사가 진행되면서 지금은 폐쇄됐습니다. 공사는 내년 상반기나 끝날 전망입니다. 시청과 제일 가까운 공영주차장이 없어지다 보니 주차난이 가중됐습니다. 주변 상인들은 피해를 호소합니다.
주차를 어디다 대냐고 물어봐서 일단 시청으로 들어가시라니까 불편하니까 그냥 가시더라고요. 여기 지금 뭐 상가가 다 죽었어요, 지금 현재.
춘천시가 급한 대로 주차공간 확보에 나섰습니다. 시청에서 옛 춘천여자고등학교 방향 자전거길에 노상주차장 서른두 면을 조성합니다. 또 한국은행 담벼락과 맞닿은 옥천길에는 대형 관광버스 세 대가 댈 수 있는 주차장을 만듭니다.
노상 주차장을 조성을 해서 어느 정도 주차난을 좀 완화하고 더불어 방문객들을 유도를 해서 상권 경제 활성화에도 좀.
시청 지하 등 유료 공영주차장 아홉 곳은 무인 정산 시스템으로 전환합니다. 징수원이 없는 대신 대형 마트처럼 정산기에서 사전 정산할 수 있게 됩니다. 국가유공자의 차량과 경차에 대해선 주차료를 자동 감면해주는 시스템도 갖춥니다.
징수의 투명성과 정확성을 높이고 신속한 출차를 통해 시민들의 편의를 증진하고 그리고 저희 인력의 효율화 운영과.
춘천의 공영주차장은 제일중앙시장 등 아흔두 곳에 오천 면 정도. 반면 등록된 차량은 십오만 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